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폭탄 계란말이를 한번 해볼게요. 기대하세요. 여러분, 요 브로콜리가 양배추과에 속한다는 거 아셨나요? 가로늦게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제가 아는 게 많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요 브로콜리가요, 양배추과에 속하는데 양배추보다 연하고 소화가 잘 된다고 해요. 평소에 스트레스를 아주 심하게 받거나 아름다운 피부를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은 노안이 사라진다는 요 빨간 당근도 좀 넣어주시면 좋고요. 없으면 패스, 안 넣으셔도 됩니다. 집에 있는 채소 사용하시면 돼요. 요 브로콜리가 가지 다음으로 발암 억제력이 좋다고 합니다. 대단한 발견입니다. 유레카! <laughs> 자, 당근을 쫑쫑 썰어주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계란말이가 아무래도 조금 물컹물컹하니까 요런 거 다 집에 이게 이 이름이 갑자기 와 생각이 안 나네. 이거 김밥 안에 넣는 단무지 요런 거 넣어 놓으면은 씹을 때 아삭아삭하는 씹는 식감이 좋아요. 요것도 한번 넣어 볼게요. 오늘 뒤에 끝까지 봐주시면 비하인드 스토리 진짜 웃기는 것도 있거든요. 한번 봐주시면은 여러분들 요 계란말이 오늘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laughs> 요 계란 끈은 요거 풀어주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잘 됩니다. 끈을 왜 가지고 있지? 계란아? 왜 필요해 끈이? 사람으로 치면은 태반 탯줄인가? <laughs> 꿈보다 해석이 좋다, 그죠? 완전 식품 계란요 속에는 완전한 영양덩어리 모든 필요한 영양소가 다 들어있다고 하니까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많이 안 하셔도 되고요. 식구가 작으면은 한두 개 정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영상 보여드리려면 또 푸짐하게 많이 해야지 또 보기가 좋으니까 제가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식구가 많이 없어서 그쵸? 소량만 하셔도 됩니다. 자, 계란 흰자를 넣어 가지고 뭘 할 거냐? 팍팍 세리마 막 열심히 매매 갈아줄 때 아주 곱게 간장하고 분홍신 갈아 신고 하면서 곱게 갈아주시면 끝입니다. 아주 쉽죠? 오늘 계란말이 아주 쉽게 하고 영양 폭탄 덩어리 부드럽고 맛있게 하는 방법, 조금 전에 썰어 놓았던 당근이랑 단무지 넣어줍니다. 준비 끝!
고고! 자, 팬, 제가 사각팬을 세상에 세일한다고 해서 9,900원을 주고 샀는데 여러분 절대 싼 거 사시면 안 됩니다. 사각팬 싼 거를 샀더만은 어떻게 됐는지 뒤쪽에 보시면 아실 겁니다. 미리 안 가르쳐 주지롱. <laughs> 왜냐하면 집에 가실 거잖아요. <laughs> 중요한 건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조금 비싼 거 사세요. 싼 거 사니까 기름도 잘 먹지 않고 잘 닦이지도 않고 너무 가벼워 가지고 자꾸 훌루둥 훌루둥 넘어갈라 하고, 어이구 지금 코팅도 잘 안 돼 가지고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죠? 지금 실패하고 두 번째 하고 있어요. 그래, 중요한 거는 프라이팬 코팅 잘 된 거, 무게가 조금 있는 거. <laughs> 2만 얼마 하고 9,900원 하고 이러길래 아싸 세일하네 이러고 9,900원짜리 샀더만은 이게 영 시원찮네요. 영 마음에 들지 않아요. <laughs> 쓰다가 반품하러 갈 수도 없고, 그쵸? 최대한 9,900원 뽕 뽑을 때까지는 해야겠죠? 그냥 버릴 순 없죠. 알뜰한 주부님들은, 그쵸? 얘가 기름을 넣고 조금 매매 닦아줘야 되는데 프라이팬이 조금 안 좋아서 <laughs> 옛날에 인테리어 공사할 때 일모나마 연장나무랜다 하더만은 <laughs> 아, 이건 진짜예요. 이건 진짜인데 그래도 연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도 잘하고 있죠. 불은 아주 약하게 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프라이팬이 또 얇을수록 더 약하게 하면은 해야 됩니다. <laughs> 흰자는 최대한 익었을 때 이제 뒤집어 주는 게 좋고요. 노른자는 금방 익습니다. 잘 찢어지지도 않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왜 닦아내느냐? 밑에 또 찌끄러기가 있으면은 잘 매끄럽게 솔솔 안 되니까 조금 닦아내시는 게 좋아요. 또 기름 닦아내면은 또 계란 지단이 조금 더 예쁘게 된답니다. 매끄럽게 이제 방울이 봉글봉글봉글봉글 올라오지 않고요. <laughs> 아주 팔이 미끄러지듯이 부드럽게 이렇게 예쁘게 청량하게 된답니다. 예쁘게 됐죠? 이 9,900원 연장나무라면서 하더만은, 그죠? 그래서 뒤쪽에 한번 보세요. <laughs> 망쳤습니다. 다 됐습니다. 끝! 박수! 아주 잘했죠? 참 잘했어요. 도장 빵! 요거 한 개면은 혼자 먹으면은 배가 벌떡 일어납니다. 예쁘게 썰어 주겠습니다. 식혀서 썰어야지 부서지지 않습니다.
요 브로콜리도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현대인에게 아주 좋은 거라고 해요. 또 눈이 피로할 때는 비타민 A가 풍부한 브로콜리를 섭취하면 눈의 피로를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이 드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서양인들이 브로콜리를 즐겨 먹는 가장 큰 이유는 암에 강한 채소로 인식되어서 엄청 많이 드신다고 해요. 그리고 감기에도 좋고요. 발암물질의 활성화와 암세포 증식을 억제를 시켜주고 고혈압 낮춰주고 또한 임산부의 기형아 출산 위험을 낮춰주고 빈혈을 예방하는 엽산과 당뇨병 환자에게도 유익한 크롬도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가장 많이 적힌 게 암에 가장 좋다고 많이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 몸에 좋은 거 백날 먹어봐야 소용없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부정적인 생각 갖지 말고 좋은 생각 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다 망쳐도 즐겁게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laughs> 처음에 한 것 망친 것입니다. 자, 기름을 부어도 팬이 희한하게 얇은 걸 사가지고 잘 되지를 않습니다. 자, 보십시오. 또 <laughs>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아이고야, 이 몸에 좋다는 브로콜리를 다 찌그려 놨습니다. 다 찌그려 놔서 애꿎은 기름만 자꾸 부어봅니다. 막 위에 막 잘 뒤지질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지? <laughs> 이래 망쳐도 막 성질 내지 말고, 그지? 즐겁게 살고 즐겁게 맛있게 먹으면 그것이 바로 보약입니다. 몸에 좋다고 좋은 거 백날 먹어봐야 소용없습니다. 맞지? 물론 소용은 있지, 그죠? 몸에 좋은 거 먹고 좋은 생각 많이 하고 부정적인 생각 버리시고 좋은 생각 많이 하면 암세포 사라집니다. 나쁜 생각 한 개 하는 순간 몸속에 혹덩어리 한 개 생기고 그게 커지고 커지면 암이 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힘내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저는 더 힘이 많이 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